뭐 다 가격이 더 싸잖아.
그러니까 원래 이 가격인데 너의 심리를 이용해서.
나 그래서 어제, 어제 엄청난 대박인 뮬러 우유를 샀거든, 언니.
응.
나 그 맨날 그 뮬러 초코우유 있잖아.
밀러? 응.
근데 그게 세상에 리미티드 에디션 맛이 나온 거야.
몇 개야?
일, 이, 삼, 사, 오.
다섯 개?
응. 일, 이, 삼, 사, 오, 여섯 개.
여섯 개잖아. 룸프 스테이크라고 써있는 거?
아, 그 룸프 맨날 그거? 어, 오늘 룸프 없는데? 어, 아니면, 언니, 룸프 스테이크, 그럼 이리셴.
말도 안 돼. 우와.
어, 씨발, 존나 비싸 보이는데?
엄청 맛있어 보이는데?
어, 칠 유로.
칠 유로?
응, 육 점 육팔.
응.
리미티드래!
무슨 맛이야?
아이스 카페 몰라, 무슨 맛인지. 알기살은 진짜 별로야. 여기 봐봐.
그건 몇 유로야?
봐봐, 이게. 이거 육십팔 센트. 이 봐봐, 이게 쌀이 실해, 이제.
음.
실해, 이거. siebzehn dreiundvierzig.
괜찮아. 아무도 너 거 훔치고 싶어 하지 않아.
아니, 뭐 떨어진 거 아니겠지?
응.
내가 저기서 쓸 순 없어서.
손님 머릿결 많이 상하셨네요. 이런 머리 염색이 안 되세요.
어, 머릿결 좋지 않아요? 저 염색 안 한 지 엄청 오래됐는데?
아니, 이게 이렇게 보면 좋아 보일지 몰라도 머리를 빨고 나면 이렇게, 아니, 머리 감고 나면 이렇게 착착 할 때요.
머리 빤다고? 무서워, 언니. 언니, 이거 봐봐.
왜, 왜, 왜?
이 휴지 심이 없어.
뻥치지 마. 너가 뺐겠지.
아니, 진짜 나 지금 방금 처음 봤다. 이걸 내가 어떻게 빼? 이걸 빼놓고 왜 기억도 못하겠어, 그러면. 와, 독일의 친환경적인 얘들은 이런 쓰레기도 남기지 않겠다는 거지.
근데 내 휴지는 심이 있던데?
그러니까 이 휴지는 없나 보지. 아니야, 언니 그린 티가 더 맛있어.
어, 난 이게 더 맛있는데?
나는, 나는 그린 티파.
어, 여기 뿌리 부분이 아주 확실한데? 잠깐.
진짜? 나 참을 수 있어. 불편한데 참을 수 있어, 이렇게.
야, 나 화냈어, 자세. 나 자세감 들어.
아, 너무 웃겨서. 언니 색깔은 좀 보여?
아니요.
아니, 진짜 누구 들어오면 좀 되는데?
나 문 닫고 씻는 척할게.
나는
아, 민목이 얘기하는 척. 나 요양원 왔어? 지금 뭐 하는 거야?
나는 이런, 이런 아이디어를 낸 언니가 더 웃겨. 아니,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대?
잠깐 봐봐.
아, 누가 감겨주니까 편하군요.
극한 직업 광고주 룸메이트. 어, 일어나서 닦아.
일어나?
응. 밑에도 나온 건가?
한번 말려보면 좀 밝아? 일단 차이는 확실히 있어.
잠깐만. 지금 어떤 색이냐면, 음, 밑에는 위에랑 색 비슷하고.
어, 진짜?
응.
다행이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아, 비결.
어때?
아, 이 두피 색깔만 나와도 되는데.
진짜?
두피는 그냥 갈색이 됐어. 하얀 두피가.
이거? 각이다.
그거 각이야?
각이다, 언니. 각이다, 각이다.
야, 이거 뭐야?
뭐야?
그니까. 기저귀 아니야? 남자용 기저귀?
근데 왜, 왜 맨,
그니까 남자 기저귀.
남자가 기저귀를 왜 차는데? 아, 잠깐, 장시간 화장실을 못 갈 경우?
아니, 이제 어, 막 수능 보거나 그럴 때? 아니면 <laughs> 운전할 때?
순이 아니라 군인이라던가, 군인이라던가, 아니면 배우, 촬영하다가 화장실
근데 남자 거 이거밖에 없어. 에이씨. 어? 가만히 있어봐.
보이는 중이야?
오 분. 어.
이게 뭐지, 진짜? 아니, 아니, 막, 뭐, 울 정도로 망친 건 아닌데, 뭐.